자, 오늘은 과연 어디까지 갈 것인가? 이게 참 진짜. 자, 우리 국민은행님이 참 진짜 <laughs> 제가 저를 어, 저, 저를 어떻게 하면 힘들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아주 잘 아시는 것 같아요.
또, 자, 예, 예, 첫 번째, 매번 오셔가지고 항상 물심양면 도움을 주신다. 두 번째, 어떻게 하면 계정주를 어, 시시 괴롭힐 수 있는가 하고 연구를 매번 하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자, 과연 뭐가 나올까? 과연? 아, 내가 안 해봤다. 자, 잠시만. 아이씨.
속보 안 해봤답니다. 아, 어, 이거, 어, 안 해봤는데 하면서 그러십니다. 막, 어, 안 해봤는데, 아, 하면서. <laughs> 아, 호루초님, 네, 이천 원 감사드립니다. 첫 판부터 핵폭탄 시작이군요. 아, 이것은. <laughs> 그나마 할만하다고 하시는데 모르겠습니다.
시간을 따라 걸으면 조금씩 같이 걸으면 어디에 있어도 함께일 수 너와 나 잠시 동안 곁에 머물렀던 너의 따스함이 남아서 밤새워 잠들 수 없는 걸.
네, 이번에는 드림캐쳐의 풀문입니다.
살며시 다가가 말해주고 싶은 건 우리 둘만의 셀 수도 없이 많은 그 비밀, 달을 가득 물든 달빛 그 아래 너와 나 이렇게 심장이 멈출 때까지 꼭 기억할게.
저 레벨대에서 할 만한 게 있다라고 뭐 계정주님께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.
날 다시 만날 수 있게 날 매일 꿈에서 그렸다 파랗게 물든 밤하늘을 너와 나 약속해 나 언제까지나 밤하늘 달빛이 돼줄게.
그게 아마 저게 아닌가 싶은데, 근데 저게 할 만한 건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절대 할 만한 게 아닌데. 오, 지옥의 랜덤트레인 맞습니다.
이 세상 모든 빛을 가득 채운 꿈을 내 맘 언제까지나 알 수 있다면 그렇게 영원히 우린 하나니까.
예, 그때는 천구백사십오가 문제였죠. 그때는 그것만 아니었으마. 자, 천구백사십오가 개마지막에 나왔으면 좀 개안았을 것을. 또 근데 또 돌이켜 생각해보면은 천구백사십오가 그때 나왔기 때문에 어, 나머지 세 곡까지 다 할 수 있지 않았나, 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밤하늘에 저 달빛이 깊게 잠들어도 너의 손을 놓지 않을게. 꼭 기억해줘 날 다시 만날 수 있게 날 매일 꿈에서 그려줘 파랗게 물든 밤하늘을 너와 나 약속해 나 영원히 빛나는 꿈결 같은 나의 맘처럼 새빨간 달빛으로 가득 채운.
마지막에 천구백사십오가 나오면 또 그거대로 또 문제죠. Full Moon. 자, 과연 이번엔 뭐가 나올까요? <laughs> 아, 미치겠다 진짜. 어, 로바토 Hola saludos desde Mexico. Hi, nice to meet you. 반갑습니다. 과연 오늘 드디어 깨나요? 아, 지금은 괜찮습니다. 따다다단 따다다단.
빠바밤. 와, 과연 마지막은 뭐가 나올까요? <laughs> 야, 진짜 어떻게 마지막까지 실망을 안 시키네.
아, 진짜.
천구백사십구 끝이 아닌데 어쨌든 어려운 겁니다. 스캡틱. 네, 난이도 자체는 뭐 일단 재수가 좋았고요. <laughs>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, 근데 나온 거 보면 하나같이 만만치 않은 것들만 나왔다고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. 예, 그리고 신형님 Dignity, Escape, Demand 셋 중 하나 기대했는데 아, 많이 아쉬우신 것 같다. 근데 Escape는 이미 저기 뭐냐 수정되고 나서 그때를 더 기억을 하셔야 돼, 그 기대를 해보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오, 어, 잠깐만, 말씀드린 순간 깼는데요?
Yeah, I knew you could do it! Wow, new record!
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구구구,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구구구, 은하철도 구구구.